오, 히트! 야, 오, 히트했습니다. 어, 빠졌다! 이씨, 너무 갖고 노는 것 같습니다. 아, 아침에도 잘 물어주네요. 히트! 히트! 아, 사이즈가 아까보단 작은데 아, 건져냈습니다. 첫 번째. 에. 오, 야! 어, 원래 놓친 고기가 큰 법이죠. 우와! 오, 깜짝아. 오, 쉬리. 쉬리가 한 마리 튀어나오네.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장소 이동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번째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어, 히트하는 순간 배터리가 딱 꺼졌습니다. 아, 자, 오늘 세 번째. 아, 얘도 사이즈가 좀 되는데 한 삼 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뜰채를 또 안 가져왔는데 뜰채를 안 가져올 때마다 잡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야, 가라.
한 곳에서 한 마리씩밖에 못 잡네요, 오늘. 이게. 아, 히트. 오, 던지자마자, 오, 오, 던지자마자. 야, 이거 뜰채 안 가져올 때 이렇게 잡히냐? 와, 아, 사이즈 큽니다. 뜰채, 뜰채를 안 가져오니까, 야, 이거 빠지거나 터지진 않겠지? 아, 어딨어? 사이즈 엄청, 야, 던지자마자, 어우, 보입니까 이거? 야, 던지자마자 아주 엄청난 대물이 잡혔습니다. 야, 이런 민물에, 이런 계곡에 이렇게 큰 고기가 있다는 게, 와, 짠다. 뜰채를 안 가져오니까 이렇게 큰, 야, 넘어. 어우, 라인이 약해가지고, 아, 아, 자, 와, 사이즈 좀 힘 좀, 좀, 좀만 더 빼겠습니다. 야, 넣자마자, 와, 올해 최고로 큰 녀석을 본 것 같습니다. 오, 오늘 다행히도, 예, 어, 줄자는 가져와서, 줄자는 가져와서, 어, 어, 줄자 가져왔나? 어, 줄자, 줄자는 오늘 그래도 챙겨왔습니다. 아, 어, 손맛이 아주 사십, 사십육 딱 주둥이 되고, 사십오, 사십오 되는 녀석입니다. 아, 빵도 빵도 오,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던지자마자 캐스, 첫 캐스팅에 딱 나와주네요. 아, 좀, 아, 힘도 좋고. 근데 이게, 아, 아, 어딨어? 알았어. 잠깐만. 어우, 야, 어, 이씨, 이게 어떻게 바깥으로, 아이고, 어이구, 낚시줄. 아, 제대로 후킹 됐습니다, 제대로. 아, 어, 아, 아우, 어떡해. 아, 아, 자, 가, 가. 아, 의사, 일로 갈래. 가라. 가, 가. 아, 일로 가. 아, 나가. 나가. 와, 빵도 좋고. 가. 그래. 일로 가, 일로 가. 오케이. 잘 가. 야, 첫 캐스팅 해야죠. 자리 옮기자마자 첫 캐스팅에 빵 물어주네요. 아, 어, 저, 아, 빠졌다. 오늘도 낚시에 나와봤는데요. 오전 피딩은 어떤가 해서 오전에 좀 일찍 나와봤습니다. 어, 오전도 뭐 오후 만만치 않게 잘 무는 것 같고요. 얘네가 좀 점심때쯤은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입질이 뭐 완전히 없, 없는 것 같고, 오늘 이상하게 포인트 옮기는 곳마다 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거나 입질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 이상하게 한 곳에서 여러 마리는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뭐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무튼 오늘 뭐, 뭐 짧게나마 어, 손맛도 보고 어, 재밌게 낚시하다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